할렐루야. 희락교회 수요 성경 공부에 들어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십자가 복음 오늘 19번째 시간이 되겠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 얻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 7대 재앙을 7대 축복으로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첫 번째 재앙이 죄책감, 정죄감, 죄의식이 들어왔는데 그거를 하나님께서 죄사함 주시고 의롭다 해주시고 거룩하다 해주시고 성화를 이루신다고 그랬어요. 두 번째로 들어온 재앙이 두려움, 불안, 공포, 초조, 근심, 우수, 사려 뭐 이런 것들인데 평안과 안식과 샬롬과 쉼을 이제 허락해 주셨어요. 세 번째가 이제 각종 질병이죠. 질병을 그리스도께서 이제 또 치유해 주셨다는 이 내용을 이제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병의 원인을 정확히 진단해야 처방이 나온다. 그래서 한 6가지로 이제 제가 이렇게 기록을 해봤습니다. 첫째는 죄를 지어서, 역시 이제 죄 문제가 이제 기본이죠. 죄를 지어서 생긴 병. 예. 죄를 지어서 생긴 병은 뭐 이거는 회개를 하면 돼요. 아주 철저히 회개하면 하나님 진짜 100% 고쳐주세요. 예, 겉으로만 하는 회개가 아니고 정말 진정으로 상한 심령으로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 치유해 주신다. 여기서 우리가 할 것은 육신의 질병만 지난번에도 이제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 그 보이는 육신의 질병만 고쳐달라고 하지 말고 먼저 이제 영혼의 질병인 죄를 해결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요, <clears throat> 육신의 질병만 이제 이렇게 다루고 육신의 질병만 이제 고치고 이 영혼의 죄를 철저히 진짜 회개 안 하면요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 고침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자비하시고 사랑 많으셔서 우리가 그냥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정말 고쳐달라 그러면 고쳐는 주세요. 그런데 영혼의 질병인 죄 문제를 철저히 뿌리 뽑지 않으면요 다시 죄를 짓게 돼요. 다시 이제 편안해지고 건강해지고 그러면요 다시 옛날로 다시 돌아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다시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사랑하셔서 재발, 다시 재발이 돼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하나님은 이제 육신의 병은 재발되지만 영혼이라도 구원시키시려고 영혼을 정화시킨 후에 하나님 데려가세요. 그런 경우를 이렇게 많이 봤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죄를 지었을 때는 시편 103편 3, 4절에 내 모든 죄를 사하시며, 요 죄 문제부터 이제 다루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이제 고쳐주세요. 마가복음 2장 1절에도 나오는 그 네 명의 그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그 지붕 위에서 이렇게 달아내리는 이제 그런 사건이 있잖아요. 거기서 예수님께서 내 죄 사함을 받았니라. 죄 문제부터 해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일어나 내 상을 들고 가라. 중풍병자에게 일어나라. 이제 육신의 병을 고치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순서를 바꾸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언약 백성이에요. 그래서 언약을 순종할 때는 순종에 따른 축복이 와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이제 불순종할 때는 언약적 저주가 임합니다. 그래서 병이 있을 때 내가 무엇을 불순종했나 요거를 이제 점검해 봐야 돼요. 돌아보고 회개해야 한다. 저주에 대한 말씀은 신명기 28장에 축복의 약 4배가 된다. 심각한 거죠. 우리가 그만큼 불순종을 많이 이제 헌다는 이제 얘기도 되죠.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 이제 언약적인 이제 저주가 임하거든요. 지난 시간에도 이 본문을 다뤘는데요. 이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신명기 28장 15절. <clears throat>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면 네게 이를 것이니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시고 너를 멸하실 것이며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애굽의 그 질병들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이게 저주죠. 또 너를 미친 것과 눈먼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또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성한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맥락의 레위기 26장 15절에서도 내 규례를 멸시하며 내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대로 그렇게 사는 걸 싫어한다는 거예요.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행하리니 곧 내가 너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놀라운 재앙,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생명이 쇠약하게 된대요. 만일 그렇게까지 되어도 종종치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아유, 무서운 말씀이 되겠어요. 예. 자, 이렇게 될 때 아무리 좋은 약이 있어도요, 저 정도 되면 좋은 약이 있어도 영혼의 문제인 죄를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을 때, 그러면서 뭐 별별 걸 다 동원해도 백약이 무효다. 무효. 예. 자, 그 관련 기절이요. 예레미야에 다 나와 있어요. 예레미야 8장 20절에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길르앗이요. 그 길르앗의 향료, 유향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치료제예요. 길르앗의 치료제도 있고 의사도 있어요. 그런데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되면고 치료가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의사도 있고 좋은 약도 있는데 안 돼. 예레미야 30장 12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못 고친다는 거예요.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이는 이제 악행이 많고 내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내 원수가 당할 고난을 저 원수들이나 당할 고난을 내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아유, 하나님의 엄청나게 두려운 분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46장 11절에도 이제 동일해요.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아주 이 길르앗의 향료 유향이 굉장히 유명해요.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이렇게 당시 길르앗의 향료는요 아주 좋은 치료약이었다고 그래요. 예.
우리 주님이 사실 길르앗의 향료가 되세요. 영적인 길르앗의 향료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혹시 병이 치료되더라도 다시 동일한 죄를 짓게 되면 그때는 재발된다. 요걸 조심해야 돼요. 이때 이제 다시 회개한다 해도 하나님이 병 안 고쳐주세요. 하나님이요, 한 번이나 속으시지 <laughs> 두 번은 안 내주시더라고요. 회복이 불가능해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떡하냐? 병은 안 고쳐주시지만 이 질병의 고통을 그냥 두세요. 그 질병의 고통을 통해서 그 영혼을 정화시킵니다. 예, 이 기간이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데려가세요. 그러니 회개하여 치료받은 후에 다시 죄를 지어서 재발되지 않도록, 예, 이런 사람들을 여러 봤어요. 아주 몹쓸 암병에 이제 간암에 이제 들린 간암 말기였는데 막 회개하고 그냥 고쳐주시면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교인들이 막 기도하고 그냥 주의 종이 막 기도해주고 그냥 열심히 그래가지고 그게 났어요. 아주 말갛게 암병이 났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그 은혜 감사해서라도 주일성수 잘하고 십일조 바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얼마 동안은 하더니 이제 뭐 먹고 건강해지고 튼튼해지고 그러니까요. 이 사람이 마음이 이제 돌변해가지고 슬슬 이제 교회를 슬슬 나오기 시작하고 이제 옛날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이제 자꾸 그래도 그거를 듣지 않더니 결국 재발이 됐어요. 재발돼 가지고 뭐 울고불고 해야 하나님 소용없더라고요. 결국은 치료가 안 돼 가지고 그 병으로 다시 이제 죽었죠. 뭐 하늘나라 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제 알 것은 우리가 이제 처음에 이제 회개하면요 반드시 치료해 주십니다. 진정한 회개를 하면요 한번 기회는 주시더라고요. 치료를 해 주세요. 그런데 이제 살만하면 사람은요 다시 세상 길로 나가더라고요. 마음이 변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세상 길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면요 재발됩니다. 아주 백발백중 재발돼 가지고요 고통하다가 결국 데려가세요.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참고로 여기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예.
예. 두 번째는 이제 죄를 지어서 이렇게 질병을 얻었을 때는 회개하면 하나님이 고쳐주세요. 그런데 이제 또 두 번째는 어떤 원인이냐면 성찬식을 합당치 않게 먹을 때, 이때도 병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11장 27절에 보시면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조심해야 되는 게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거래요. 죄를 짓는 것이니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 성찬식을 하고 났는데 약해졌어요. 그리고 성찬을 이제 먹고 마셨는데 병든 자가 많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않다. 잠자는 자는 여기서 죽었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이게 심각한 얘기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이제 성찬식이 굉장히 이제 아주 거룩한 예식임에도 불구하고 합당하게 행할 때는 가지가지 역사와 응답과 치유와 이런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찬식을 할 때는 이제 주의할 점이 있다는 거예요. 자, 성찬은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것으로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그분을 우리 심령 속에 우리 내 속에 받아들여 영접하고 그분과 일체가 되는 거잖아요. 연합. 그분의 이제 연합돼서 이제 그분의 뜻에 합당하게 살 것을 다짐하는 이제 그런 마음으로 이제 먹는 거잖아요. 또한 살과 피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그 숭고한 뜻에 너무너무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임해야 되는 거고, 또한 한 떡과 피에 참여한 이 성도들 간에 불화하면 안 돼요. 사랑하며 한 피 받아 한 떡 먹고 한 피에 참여했는데 어떻게 분열하고 불목할 수 있겠어요? 사랑하며 연합하여 이제 주님을 섬긴다는 뜻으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겁니다. 또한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거예요. 나를 기념하라 그랬잖아요. 일을 행하여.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여 재림을 소망하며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나를 기념하라 그러셨기 때문에 재림을 소망하며 어떻게 우리는 이 사실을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다시 오신다는 이 복음의 사실의 증인으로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우리가 참여하는 거예요. 또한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맺어진 영적 가족임을 확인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합당하게 성찬식에 임해야 되는데, 그저 아무 생각 없이 형식적으로 참가하는 것은 삼가야 한다. 그래서 이 성찬식을 아무에게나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제 세례교인 이상 참여한다. 즉 세례받을 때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확실히 영접하고 이제 신앙 고백이 이제 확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 성찬식은 굉장히 거룩한 예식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성찬식을 했는데 막 약해지고 병들고 막 죽기까지 하느냐, 굉장히 좀 두렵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알 것은 이제 거룩한 것을 세속적인 방식으로 취급할 때 징계가 임할 수 있다. 이거에 대한 이제 예가 이제 그 법궤를 운반했던 사무엘하 6장 6절에 있는 그 사건에서 비슷한 그 예를 찾을 수가 있겠어요. 저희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 소들이 뜀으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하나님의 법궤를 손으로 터치했어요. 예, 이것이 웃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잘못함을 진노하사 치시니 거기 하나님의 곁에서 죽으니라. 예, 베레스 웃사. 다윗이 이 사건을 두고 여호와를 아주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그리고 아주 이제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법궤 운반에서 이런 사고가 났잖아요. 법궤가 뭡니까? 매우 거룩한 그 율법 상자잖아요. 율법 박스 상자. 그래서 신약의 말씀을 상징한다. 법궤 뚜껑 위에는 거기 시은좌라 그래가지고 법궤 그 뚜껑 위에는 그 속죄소라 그래가지고 시은좌 짐승의 피가 뿌려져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늘날 보면은 율법 말씀에다가 그 법궤 뚜껑 위에는 이제 피가 뿌려져 있기 때문에 신약시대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하죠. 즉 웃사는 오늘날 말씀의 떡과 보혈의 잔인 그 성찬식처럼 매우 거룩한 사역을 하다가 죽은 거예요. 왜냐? 세속적인 방법으로 취급을 했기 때문에. 구약의 법궤는 그 성소, 지성소에서 가장 거룩한 장소에 이제 두었던 매우 거룩한 이제 성물 중에 하나인데, <clears throat> 말씀과 이제 그 보혈이잖아요. 거룩한 성물 취급을 잘못된 방법으로 했다 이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잘못된 방법으로 취급할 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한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이 성찬은, 이런 성찬이 뭐예요? 주님의 살과 피로서 말씀과 보혈로서 매우 거룩한 것이잖아요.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런데 이 성찬을 대하는 태도와 마음이 어떠해야 함을 이제 경고한 것이죠. 이게 실제로 이제 바울이 한 얘기잖아요. 이 얘기가 바울 당시에 성찬을 잘못해서요. 몸이 건강해진 게 아니라 도리어 약해지고 또 병에 든 사람도 많았대요. 그리고 죽은 자들도 또 있었고. 그래서 너희가 성찬을 참여할 때 바르게 참여하면 성령님의 역사로 병든 자가 병이 낫기도 하고 각종 신령한 은혜를 받지만, 그렇지 아니할 때는 원치 않는 일이 이렇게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개신교에서는요, 이 성찬을 자주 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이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자주 또 하다 보면은 사람은 뭘 같은 걸 반복하면 우리는요, 이게 성의가 없어요. 이게 형식적이 되거나 어떤 의식으로 전락할까 해서 굉장히 이제 좀 조심하는 것 같아요. 예. 또 이제 한 가지 예는 다니엘서 5장 벨사살 왕이 성전기물 갖다 막 슬퍼 마시면서 막 그랬잖아요. 그날 밤 이 벨사살 왕은 사살돼서 죽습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의 그 거룩한 것을 이렇게 세속적인 방법으로 잘못 취급할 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수 있다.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그래서 그러면 웃사가 뭘 어떻게 이렇게 잘못 취급해서 죽었냐. 이제 웃사는 <clears throat> 이제 그 법궤를 어떻게 취급하는지를 이 사람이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블레셋이 취급했던 방식을 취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왔잖아요. 근데 레위 그 법전에 보면은 레위인이 어깨에 매게 돼 있어요. 그런데 블레셋에게 법궤를 뺏겼다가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네들 방식으로 이 새 수레에 법궤를 이제 끌고 벧세메스까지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그대로 세속적인 방법으로 이걸 취급한 겁니다. 그래서 새 수레에 싣고 아주 편리하게 그리고 아주 편안하게, 그리고 얼마나 빨리 신속하게 취급했어요. 두 사람이 어깨에 그 법궤를 매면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 금덩어리인데 거기 두 돌판 있고, 그런데 무겁지도 않고 수레에 실었으니 편리하고, 그리고 그 수레가 이끌고 소가 이끌고 가니 편안하고 신속하고, 이렇게 세상 방법을 동원한 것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은 거룩한 방식이 아닌 이 세속적인 것을 거부하시는 거죠. 예. 자, <clears throat> 즉 아무리 동기가 하나님을 위한 선한 목적이었지요. 선한 목적과 선한 동기라도 그 일을 이루는 방법이 세속적이거나 인본주의적으로 하면 하나님은 그것들의 복이 아니라 오히려 재앙을 내리신다. 그게 웃사가 죽은 거예요. 이 웃사도 참 그렇거니와 이제 다윗이 왕이 됐잖아요. 사실 이 다윗의 동기는 굉장히 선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은 왕이 되었을 때요, 이 언약궤, 법궤에 대해 아무 관심조차 없었어요. 그게 신정 통치가 아니라 그냥 인간 통치를 한 거죠. 예. 근데 이제 다윗이 왕이 되자 모든 통치 기초와 이 기준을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생각하게 됐어요. 얼마나 인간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이제 경건한 왕이죠. 그런데 그동안 법궤는 블레셋에서 돌아와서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 보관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사실 이 다윗도 몰랐었고 이 웃사도 이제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레위기 법전을. 그래서 그냥 그 거룩한 것을 세속적인 방법으로 취급했다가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 것은 거룩한 것은 거룩하게 취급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당신의 거룩함이 손상되는 건 아주 이제 못 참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벨사살 왕이 성전 기물을 가지고 아주 술 마시는데 사용하다 그날 밤에 사살되어 죽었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이제 그를 친 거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찬은요, 매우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상징입니다. 그래서 성찬대할 때 우리는 기도하면서 자기를 살피면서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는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까지 그 질병의 원인이 될 만한 것을 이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공부하겠고요. 이제 또 다음 시간에 또 이제 하겠습니다. 공부하시느라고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한 주간 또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